미래 모델링. 러시아 초능력자의 진짜 시크릿 노트. 당신이 찾아왔던 마스터는 바로 당신 가까이에 있었다. 하지만 당신은 너무 눈이 어두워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너무 귀가 어두워 그의 음성을 듣지 못했으며, 너무 아둔해서 그에게 질문을 던지지 못했다. 이제 당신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당신의 마스터를 발견하라. 가슴의 길을 걷는 모두에게 바친다. 끝. 나는 이 책을 끝이라는 제목으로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 끝은 고통의 끝이며 무의식과 오랜 타성에 젖은 고정관념과 평생 지녀온 모든 습관의 끝이며 사랑이 없는 인생의 끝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자기 자신과 이 세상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대해 그동안 품어왔던 비난을 지금 여기에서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실패한 일들, 사랑과 직업과 돈의 상실, 기회와 건강의 상실에 관한 모든 후회와 걱정을 남김없이 내려놓으시길 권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책이 전하고 있는 생각들도 모두 물려놓고서 그저 참 자기를 알아가는 멋진 신세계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제안합니다. 어린 시절 이후 오랫동안 잊고 지내온 삶의 새로운 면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경험하는 기쁨과 사랑과 아름다움의 세계를. 5년 전만 해도 나에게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때에는 망설임 없이 다른 사람의 감정을 가지고 노는 교활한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특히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교묘히 이용했지요. 누군가가 나를 원한다는 것을 알자마자 나는 즉각 그에게 올라타고 그를 억누르곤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를 학대하면 모두가 나를 터프가이로 봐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나는 나를 에워싸는 문제의 늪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갔습니다. 나를 사랑해준 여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주었고 그리하여 헤어질 무렵에 그녀는 내게 말조차 붙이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그리고 두려움 탓에 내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나 자신에게조차 숨겨왔다는 것을. 그녀는 떠났습니다. 그녀를 되돌리려는 내 모든 시도는 실패하고 말았지요. 나는 고통으로 울부짖고 미쳐갔습니다. 그동안 내가 삶을 얼마나 낭비해 왔는지를 알게 되었죠. 내가 얼마나 쓸모없는 존재였는지를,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를 자각했습니다. 그녀가 나를 많이 사랑했음을, 나 또한 그녀를 정말 사랑했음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런 자각이 있고 나서 나는 그녀를 되찾게 되었죠. 나는 그녀에게 되돌아갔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정화하고 과거의 나를 거부했어요. 그럼으로써 나는 성장하고 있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나를 속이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나의 내면은 갈기갈기 찢겨 나가는 듯 했습니다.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여자가 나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은 상상하기조차 싫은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외출해서 돌아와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을 때 내 가슴은 그게 거짓임을 느꼈지만 내 머리는 그녀를 믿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그녀의 말을 믿으면서 겨우겨우 기분을 추슬렀죠. 나는 그녀가 감추고 있는 모습들을 원격 투시로 자세히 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녀를 믿으려 애를 썼습니다. 결국 내 정신은 황폐해졌고 나는 신경쇠약에 걸려버렸습니다. 방 안의 가구들을 때려 부수고 고작 18배 나이에 자살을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나를 더 갈 데 없는 바닥으로 떨어뜨렸을 뿐 아니라 거기에서 다시 나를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화 하나. 어느 날 당나귀 한 마리가 우물에 빠져 도와달라고 소리쳤다. 당나귀 울음소리를 들은 주인은 우물로 가서 당나귀를 끌어내려 했으나 손으로는 건져 올릴 수 없어서 낙담했다. 그래서 그는 생각했다. 내 당나귀는 이제 늙어 얼마 살지 못할 거야. 게다가 곧 새 당나귀를 사려던 참이었지. 마침 이 우물은 물이 다 말랐군.
우물에 흙을 채우면 옆에 새 우물이 생길 테니 일거양득이야. 새 우물을 파면서 동시에 당나귀를 파묻는 거지. 주인은 망설이지도 않고 이웃사람 둘을 불러 삽으로 땅을 파서 우물에다 흙을 던져 넣기 시작했다. 당나귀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즉시 알아차리고 더욱 큰 소리로 울부짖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들은 채도 않고 흙을 계속 채워갔다. 당나귀는 곧 울음을 멈추었다. 주인이 우물 안을 들여다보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다. 당나귀가 떨어지는 흙덩이를 모두 발로 밟아 다져 평평하게 하였던 것이다. 얼마 후에는 모두가 경악할 수밖에 없는 일이 일어났다. 흙바닥을 충분히 높인 당나귀가 스스로 우물 밖으로 뛰어나온 것이다. 살다 보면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앞으로도 많은 문제가 끌려들겠죠. 하지만 새로운 흙덩이가 떨어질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그것을 떨쳐낼 수 있고 오히려 그것 덕분에 좀 더 높이 솟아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가장 깊은 우물로부터 한 발짝씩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보탠다면 어린 시절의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당신이 아가로서 첫걸음을 뗄 때 그 걸음마는 처음부터 성공했습니까? 아니면 수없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했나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기를 두려워하지 않음으로써 비로소 우리는 걸음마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바로 그 실수 덕에 더 나은, 더 새로운 삶의 전략을 발견합니다. 시련과 실수를 통해서만 사랑이 가득하고 행복한 삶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 어쨌든 나는 힘들었어도 남들처럼 점쟁이를 찾아가진 않았습니다. 정신과 의사와도 상담하지 않았고요. 나는 오직 나만이 나 자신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불행을 겪고 위장병에 시달리는 이유는 내가 내게 맞지 않는 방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심리학을 전공했고 마법학교에 다녔습니다. 거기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배웠습니다. 초능력과 생각을 물질화하는 법, 그리고 더 나은 삶의 방식을 배웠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아주 잠깐 기분이 나아졌을 뿐이었어요. 내 머리는 이런 류의 아이디어를 혼용하기 시작했고 곧 새로운 문제가 불거졌지요. 그것은 내가 신이 어디 있는지, 왜 각각의 종교가 교리들이 서로 다른 신을 모시는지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로 나는 엄청나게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무엇보다 내 삶을 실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마다 거기에 뭔가 잘못된 구석이 있으면 즉각 현실이 응징해 왔습니다. 현실은 나의 무의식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이해하기 시작했고 그것을 바로잡으면서 실험을 계속해나갔습니다. 나는 생각을 물질화시키는 많은 기법을 배웠고 그것들이 다 나름대로 효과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문제는 남아 있었습니다. 내가 배운 기존의 기법들은 낡아빠진 자포로제츠 같았습니다. 자포로제츠는 우크라이나의 자즈 공장에서 1958년부터 소련의 국민차를 표방하여 생산된 소형차입니다. 그래요. 그것은 움직입니다. 그러나 낡고 냄새나고 망가져서 느릿느릿 움직입니다. 어떻든 당신을 당신의 목표, 당신의 목적지에 데려다 주긴 하겠지만요. 나는 실패와 시련과 실수로부터 보답을 얻었습니다. 나는 끊임없이 실수를 저질렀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실험과 도전을 되풀이했습니다. 나는 아주 외고집입니다. 나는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 덕분에 나는 5가지 규칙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페라리 자동차에 비유해 볼까요? 만약 이 5가지 규칙 중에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는다면 당신의 페라리는 출발하지 않을 것입니다. 타이어가 낡아 바람이 빠졌거나 잘못된 연료가 채워져 있거나 엔진이 고장나서 움직이지 않거나 부속이 녹슬거나 닳아 부서진 상태일지니까요. 이 책에 담긴 5가지 규칙은 페라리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규칙들은 귀하고 아름답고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페라리를 운전할 때 중요한 점은 목적지에 다다르는 것뿐 아니라 운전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속도를 즐깁니다. 당신은 매 순간을 즐기면서 목적지에 아주 빨리 그리고 손쉽게 도달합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그 과정을 즐기고 그러는 가운데 마지막 종착지에 다다릅니다. 이 책은 바로 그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